큰 부자가 되고 싶다면 반드시 이 세 가지를 알아야 합니다. 아주 먼 옛날 명나라 시절에 주대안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소박하고 선량한 사람으로 길모퉁이에서 작은 잡화점을 운영하며 살았지요. 가게는 화려하거나 눈에 띄지 않았지만 오랜 세월 그 자리를 지키며 그와 그의 가족이 먹고 사는 데는 충분했습니다. 오가는 사람도 드물고 손님도 많지 않았지만 그것이 그의 전부였기에 묵묵히 가게를 지켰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의 가게 바로 맞은편에 새 가게가 들어섰습니다. 난화각이라는 이름의 그곳은 누가 봐도 넋을 잃을 만큼 새롭고 호화로웠습니다. 번쩍이는 간판에 화려한 실내 장식, 떠들썩한 개업식에 사람들이 구름처럼 몰려들었죠. 웃음소리와 발걸음 소리가 조용하던 작은 거리의 평온을 깨뜨리는 듯했습니다. 주대안은 그 모습을 서서 지켜보며 마음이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저편은 저토록 번성하는데 이쪽 그의 가게는 아무도 들여다보려 하지 않을 만큼 텅 비어 있었습니다. 며칠 동안 손님 한 명 들지 않았습니다. 그는 새 가게를 바라보며 불안과 서글픔에 잠겼습니다. 옆 가게 비단 장수인 왕 서방이 그를 보고 다가와 어깨를 두드리며 말했습니다. 주 서방, 이제 자네 가게는 너무 낡았어. 변하지 않으면 경쟁하기 힘들 걸세. 저기 난화각을 보게. 저렇게 화려하고 현대적인데 조만간 자네 설 자리를 다 빼앗고 말 걸세. 힘만 빼지 말고 일찌감치 문 닫는 걸 생각해보는 게 어떤가. 주대안은 그저 침묵하며 한숨만 내쉴 뿐이었습니다. 그는 가게 안으로 돌아와 낡은 수건을 집어 먼지 쌓인 선반을 닦았습니다. 그 위에 놓인 물건들은 비록 소박했지만 그가 정성껏 고른 것들이었습니다. 상자 하나하나, 꾸러미 하나하나에는 이 동네 사람들을 위한 그의 진심과 정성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가 늘 단골이라 부르던 사람들이었죠. 밤이 깊어지고 거리가 고요해지자 주대안은 재물신을 모신 제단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향을 피우자 불꽃이 그의 늙었지만 희망을 잃지 않은 얼굴을 비추었습니다. 그는 재물운과 행운이 자신에게 찾아와 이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게 해달라고 간절히 빌었습니다. 그런데 고요한 어둠 속에서 갑자기 눈부신 황금빛이 터져 나오며 작은 방을 가득 채웠습니다. 재물신이 그의 앞에 나타났습니다. 눈빛은 위엄이 넘치면서도 자애로웠습니다. 기회이자 기적이 주대안을 기다리는 듯했습니다.
재물신의 목소리가 공간 가득 울려 퍼졌습니다. 위엄 있으면서도 엄격함이 깃든 목소리였습니다. 주대안아, 너는 왜 저 맞은편 가게는 손님으로 북적이며 번창하고 내 가게는 사람 그림자 하나 없이 텅 비었는지 아느냐. 주대안은 몸을 떨며 땅에 머리를 조아렸습니다. 마음은 두려움과 경외심으로 가득 찼습니다. 재물신은 거스를 수 없는 진리가 담긴 목소리로 말을 이었습니다. 사랑이 있는 자는 자신이 번 돈을 나누어 어려운 사람을 도울 줄 안다. 그들은 재물을 자신만을 위해 쌓아두지 않고 선행을 베풀고 사랑과 인정을 널리 퍼뜨리는 방편으로 여긴다. 허나 사랑이 없는 자는 목숨까지 바쳐 돈을 구한다. 부유해질수록 더 고통스러워지고 끝없는 재앙을 만나게 되지. 재물에는 두 종류가 있다. 하나는 신의 재물이요, 다른 하나는 마귀의 재물이다. 저 난화각의 재물은 마귀의 재물에 속하니 부정한 수법으로 모은 것이라 아무리 많이 벌어도 지킬 수 없고 들어오는 만큼 다시 빠져나가게 될 것이다. 네가 진정으로 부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내가 세 가지 길을 알려주겠다. 첫째는 재물을 버는 도리니 정직하게 장사하고 속이지 않는 것이다. 둘째는 재물을 모으는 도리니 절약하고 돈을 현명하게 관리하는 것이다. 셋째는 재물을 나누는 도리니 남과 나누고 도우며 세상에 복을 전하는 것이다. 재물신의 말은 주대안의 마음속에 한 줄기 빛처럼 파고들어 그를 깊은 미혹에서 깨어나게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그는 그 어느 때보다 맑은 정신과 굳은 결심으로 가르침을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양질의 물건을 정당한 가격에 들여와 팔았습니다. 노인이든 아이든 단 한 푼도 속이거나 거짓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동네를 위한 상조기금을 만들어 매달 수익의 10분의 1을 떼어 가난한 가정을 돕고 주변 사람들에게 기쁨과 희망을 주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주대안의 작은 잡화점에 대한 좋은 소문이 온 동네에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질 좋은 물건과 합리적인 가격 때문에 찾아올 뿐만 아니라 어려운 이웃을 위하는 그의 따뜻한 마음 때문에 찾아왔습니다. 그는 어려운 사람들을 끊임없이 돕고 나누었기에 가게는 날마다 손님으로 더욱 붐볐습니다. 점차 손님들은 물건만 사러 오는 것이 아니라 그의 선행을 입에서 입으로 전하며 명성이 사방으로 퍼져나갔습니다. 한편 맞은편의 난화각은 여전히 개업 첫날처럼 화려하고 웅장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진열된 상품들은 점차 그 질 낮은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겉만 번지르르하게 꾸며 손님을 속이는 것이었죠.
예전에 북적이던 손님들마저 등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믿지 않았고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1년도 채 되지 않아 그 가게는 나쁜 소문만 무성해진 채 조용히 문을 닫아야 했습니다. 소문은 빠르게 퍼져나갔고 그 가게의 주인은 살인사건에 연루되었다는 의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관에서 관리가 와서 그를 체포해갔고 가게는 사람 그림자 하나 없이 텅 빈 채 황량하게 남겨졌습니다. 어느 날 오후 주대안은 가게 문 앞에 서서 길 건너 텅 비어 버려진 가게를 바라보았습니다. 마음이 가라앉으며 뭐라 설명하기 힘든 뭉클한 감정이 솟아올랐습니다. 그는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오직 정직하게 장사하고 선한 마음을 가져야만 오래도록 살아남을 수 있구나. 그때 남루하고 깡마른 거린 하나가 다가와 떨리는 목소리로 애원했습니다. 어르신, 찐빵 하나만 주실 수 있겠습니까? 주대안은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가게 안으로 들어가 따끈한 찐빵을 가져오고 따뜻한 국 한 그릇까지 떠서 거린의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거린은 눈물이 그렁그렁한 채 그를 바라보며 고맙다는 말을 연신 되뇌었습니다. 마음은 감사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날 밤 주대안이 재물신 제단 앞에서 향을 피우자 고요한 밤중에 다시 재물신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주대안아, 너는 이제 덕과 재물에 대한 진리를 깨달았구나. 그 선한 마음을 굳게 지키고 계속해서 선행을 쌓아 덕을 베풀거라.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부에 이르는 길이니라. 그 후로 그의 사업은 날로 번창했습니다. 하지만 주대안은 지난날의 가르침을 결코 잊지 않았습니다. 그는 수익의 대부분을 지역사회를 위한 좋은 일에 썼습니다. 가난한 아이들을 위해 학교를 짓고 학업에 뜻이 있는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주었으며 어려운 이웃들을 지원했습니다. 온 동네 사람들은 그를 넓은 마음과 보기 드문 덕을 지닌 군자라 칭송하며 존경했습니다. 눈을 감기 직전 그는 아들의 손을 꼭 잡고 진심 어린 목소리로 당부했습니다. 아들아, 돈이란 몸 밖의 물건이라 쉬이 왔다가 쉬이 가는 것이다. 오직 선한 마음만이 영원한 재산이니라. 재물을 버는 도리, 모으는 도리, 그리고 나누는 도리를 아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실하고 영원히 지속될 수 있는 부자의 길이니라. 주대안의 이야기를 통해 부처님의 가르침이 더욱 절실하게 와닿습니다. 복덕은 쌓아둔 재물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매일 행하는 선한 마음과 행동에서 비롯됩니다. 돈과 재물이 정도를 따르지 않으면 마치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는 모래와 같아 오래 지킬 수 없습니다. 하지만 선한 마음을 일으켜 보시하고 나눌 줄 알면 현생의 삶이 풍족해질 뿐만 아니라 다음 생을 위한 좋은 인연을 심는 것입니다.
주대안은 증명했습니다. 교활한 계략이나 화려한 과시 없이도 오직 바른 생각을 굳게 지키고 부처님의 도리에 따라 살면 재물은 저절로 찾아오고 복은 저절로 두터워진다는 것을요. 진정한 부유함은 많이 갖는 것이 아니라 족함을 알고 나눌 줄 아는 것입니다. 재물은 몸을 기를 수 있지만 선한 마음만이 복을 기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야말로 자신과 남에게 모두 이롭고 도리와 하늘의 뜻에 모두 순응하는 지속 가능한 부자의 길입니다. 운이 따르기 시작하면 그 무엇도 막을 수 없습니다. 옛날 옛적에 만복이라는 사람이 살았습니다. 이름만 들으면 마치 하늘이 그의 인생에 복을 예비해둔 것 같은 길한 이름이었습니다. 하지만 인생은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집은 허름하기 짝이 없어 사시사철 바람이 드나들었고 끼니는 간신히 때우고 옷은 기워 입기 바빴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보며 그저 고개를 저으며 안타까워할 뿐이었습니다. 만복은 공허 속에서 늘 마음이 무겁게 짓눌린 채 살았습니다. 수많은 세월이 흘러도 터널 끝에서 비치는 한 줄기 빛조차 보지 못했습니다. 절망과 가난에 지친 어느 날 그는 온갖 상념을 안고 조용히 관음보살을 모신 사당으로 향했습니다. 그는 보살상 앞에 무릎을 꿇고 오랫동안 머리를 조아렸습니다. 눈에는 눈물이 그렁그렁했고 입으로는 간절히 빌었습니다. 부디 이 비천한 운명을 불쌍히 여기시어 제게 삶을 바꿀 길과 이 고통에서 벗어날 기회를 주소서. 이끼 낀 낡은 벽에는 사람들이 흔히 새겨놓은 네 글자가 있었습니다. 때가 오면 운명이 바뀐다. 그 글귀를 되새기며 그는 먼지 쌓인 바닥에 손가락으로 자신의 이름과 그 네 글자를 조용히 적었습니다. 어쩌면 그는 하늘의 작은 기적이라도 바랐던 것이겠지요. 사당 문을 나서는 순간 기도를 마친 그의 정신이 차에 돌아오기도 전에 발이 돌부리에 걸려 마당 돌바닥에 그대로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허둥지둥 일어나 옷에 묻은 먼지를 터는데 옷자락에 짚 한 오라기가 걸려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털어버리려 했지만 문득 이런 생각이 스쳤습니다. 만약 이것이 보살님께서 주신 첫 번째 응답이라면. 그렇게 생각한 그는 조심스럽게 짚을 떼어내 부드럽게 말아 마치 보물처럼 손에 쥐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햇살은 따사롭고 들판은 고요했습니다. 멍하니 걷고 있는데 갑자기 메뚜기 한 마리가 날아와 그의 바로 앞에 앉았습니다. 딱히 할 일도 없던 그는 메뚜기를 잡아 날아가지 못하게 아까 그 짚으로 묶었습니다. 손에 장난감을 쥐고 나니 마음이 이상하게 조금 가벼워지는 것 같았습니다.
마치 무언가 변하고 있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그때 멀리서 화려한 마차 행렬이 다가왔습니다. 말발굽 소리는 요란했고 흙먼지가 자욱하게 일었습니다. 행렬의 맨 앞에는 붉은 칠을 하고 금박을 입힌 마차가 있었고 그 안에는 아름다운 귀부인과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밖을 내다보는 어린아들이 타고 있었습니다. 만복의 손에 들린 메뚜기를 보자마자 아이의 눈이 반짝이며 손가락으로 가리키고 깔깔 웃었습니다. 아이는 엄마에게 저것을 꼭 가져야 한다고 졸라댔습니다. 귀부인은 만복을 부드럽고 온화한 눈빛으로 바라보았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여 하인에게 신호를 보냈습니다. 이윽고 하인 하나가 신선한 과일이 가득 담긴 바구니를 들고 와 메뚜기와 바꾸고 싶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만복은 잠시 어리둥절했지만 이내 미소를 지으며 동의했습니다. 작은 벌레를 건네고 커다란 선물 바구니를 받아들자 마음속에 마치 신성한 무언가가 피어나는 듯 설레었습니다. 집 한 오라기가 과일 한 바구니로 바뀌다니. 세상에 누가 이런 일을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만복은 과일 바구니를 품에 안고 마음은 초봄의 바람처럼 들떴습니다. 그는 서둘러 집으로 가지 않고 계속 걸었습니다. 행운이 문을 두드렸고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음을 직감했기 때문입니다. 얼마 가지 않아 길가 나무 그늘 아래에 한 무리의 사람들이 쉬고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둥그런 몸집에 값비싼 옷을 입은 부유한 상인으로 보이는 한 남자가 땀을 뻘뻘 흘리며 나무에 기대 가쁘게 숨을 몰아쉬고 있었습니다. 곁에는 하인 몇몇이 있었는데 모두 얼굴이 벌겋게 달아올라 연신 손부채질을 하며 목이 타는 듯 보였습니다. 상인은 만복이 다가오는 것을 보고 다급한 눈빛으로 물었습니다. 이 근처에 시냇물이나 우물이라도 있소? 만복은 주위를 둘러보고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물의 흔적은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곳은 본래 건조한 땅으로 주변에는 붉은 먼지와 마른 풀뿐이었습니다. 상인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마치 쓰디쓴 것을 삼킨 듯 얼굴을 찡그렸습니다. 문득 그의 시선이 만복이 들고 있는 과일 바구니에 닿았습니다. 그의 눈은 마치 사막에서 시원한 물병을 발견한 듯 즉시 빛났습니다. 그는 망설임 없이 다가와 간절한 목소리로 청했습니다. 혹시 괜찮다면 갈증을 풀게 과일 몇 개만 나누어 줄 수 있겠소? 만복은 지체하지 않고 과일 바구니 전체를 상인 앞에 내려놓았습니다. 그는 서둘러 사과 하나를 집어들고 한 입 베어물며 눈을 감고 그 맛을 음미했습니다. 사과에서 흘러나온 달콤한 과즙이 턱을 타고 흘러내렸고 그의 얼굴은 순식간에 쾌감으로 풀어졌습니다.
채 다 씹기도 전에 그는 만복에게 돌아서서 감사함 가득한 손길로 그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이 굶주리고 목마른 상황에서 자네가 바로 생명의 은인이라고. 상인은 만복의 거절을 허락하지 않고 어려움을 이겨내게 도와준 사람에게 빈손으로 감사할 수는 없다고 했습니다. 그는 짐꾸러미에서 부드러운 흰 비단 한 필을 꺼내어 원래 도성에 있는 단골에게 팔기 위해 준비한 귀한 물건이라며 감사의 표시로 건넸습니다. 만복은 과일 한 바구니로 이토록 값진 것을 얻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마음은 구름 위를 걷는 듯 들떴습니다. 그는 비단 두루마리를 어깨에 메고 다시 길을 떠났습니다. 얼마 가지 않아 길가에 넋나간 표정의 한 남자가 웅크리고 앉아 손으로 이마를 짚은 채 절망적인 눈빛을 하고 있었습니다. 낯선 사람을 본 만복이 사정을 물었습니다. 남자는 한탄하며 말했습니다. 주인의 명을 받아 친척의 장례에 쓸 흰 비단을 사러 가는 길이었는데 불행히도 타고 가던 말이 기력이 다해 쓰러져 이제 숨만 겨우 붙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시간은 촉박한데 어찌할 바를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말을 마치며 그는 손가락으로 덤불 쪽을 가리켰습니다. 그곳에는 말이 쓰러져 있었고 몸은 불덩이처럼 뜨거웠으며 입으로는 가쁜 숨을 몰아쉬고 있었습니다. 남자의 시선은 즉시 만복의 손에 들린 흰 비단 두루마리에 멈췄습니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중요한 일을 마치고 돌아갈 수 있도록 숨이 넘어가는 말을 그 비단과 바꾸고 싶다는 뜻을 비쳤습니다. 만복은 이야기를 듣고 말을 받아들이기로 하며 지체 없이 동의했습니다. 남자는 마치 큰 은혜를 입은 듯 기뻐하며 머리 숙여 감사 인사를 하고는 서둘러 비단을 챙겨 떠났습니다. 혼자 꼼짝 않는 말 곁에 남겨진 만복은 조용히 서 있었습니다. 말을 보며 무엇을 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아직 구할 수 있는 건지 아니면 이미 너무 늦은 건지 알 수 없었습니다. 잠시 생각한 끝에 그는 겉옷을 벗어 손으로 말의 몸에 계속해서 바람을 부채질해주며 마음속으로 기적을 빌었습니다. 부드러운 바람이 퍼져나가자 잠시 후 말의 귀가 살짝 움직였습니다. 가슴이 점차 강하게 부풀어 올랐습니다. 이윽고 말은 눈을 떴고 다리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알고 보니 먼 길에 뜨거운 햇볕 때문에 열사병에 걸렸던 것이고 이제 시원한 바람 덕분에 점차 정신을 차린 것이었습니다. 만복은 믿을 수 없다는 듯 놀랐습니다. 이름 없는 집 한 오라기에서 이제는 건강한 말을 손에 넣게 되다니 누가 그것을 사실이라 믿겠습니까? 만복은 다시 말을 이끌고 길을 떠났습니다. 해가 저물고 바람이 황량한 들판을 휘휘 불어왔습니다. 말은 여전히 건강하게 일정한 걸음으로 나아갔습니다. 좀 더 가자. 그는 작은 마을 입구에 다다랐습니다.
사람들은 서로를 외쳐 불렀고 짐이 부딪히는 소리와 분주한 발걸음 소리가 요란했습니다. 소박하지만 튼튼해 보이는 기와집 앞에서 온 가족이 서둘러 벼 가마니와 크고 작은 짐 보따리들을 마당으로 내가고 있었습니다. 분위기는 어수선하고 분주했습니다. 만복이 말을 타고 마을 어귀로 들어서자마자 한 중년 남자가 집에서 뛰쳐나왔습니다. 그의 두 눈은 마치 구세주를 만난 듯 환하게 빛났습니다. 그는 말을 보자마자 기쁨을 감추지 못하고 외쳤습니다. 손에는 여전히 짐 묶는 끈을 든 채 그는 가까이 다가와 흥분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마침 먼 길로 짐을 실어 나를 말이 급히 필요했는데 하늘이 사람을 시켜 말을 문 앞까지 데려다 주었다고 했습니다. 그는 빙빙 돌려 말하지 않고 저 말을 기름진 밭 한 떼기와 바꾸고 싶다고 제안했습니다. 땅이 좋아 심기만 하면 풍년이 드는 곳이라고 했습니다. 만복은 주저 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마음은 놀라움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날의 작은 집 한 오라기가 이제는 커다란 밭되기로 바뀔 줄 어찌 알았겠습니까? 그들은 즉시 양도 증서를 작성했고 마을 사람이 증인으로 나서 모든 일이 순조롭게 마무리되었습니다. 떠나기 직전 남자는 돌아와 만복의 손에 열쇠 꾸러미 하나를 쥐어주었습니다. 그는 먼 길을 떠나야 해서 아마 오랜 시간이 지나야 돌아올 수 있을 거라고 했습니다. 그동안 만복에게 집을 돌보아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만약 여러 해가 지나도 자신이 돌아오지 않으면 그 집도 만복의 것으로 생각하라고 했습니다. 땅과 집 모든 것을 이 기이한 만남에 대한 보답으로 여기라고요. 만복은 오솔길 너머로 사라지는 그의 뒷모습을 멍하니 바라보며 말로 표현하기 힘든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그는 깊이 생각하지 않고 마치 태어날 때부터 함께한 것처럼 한 뼘 한 뼘의 땅을 정성껏 돌보았습니다. 옛 주인은 결코 돌아오지 않았고 마을 사람들 또한 더 이상 소식을 듣지 못했습니다. 그 집과 그 밭은 잠시 맡아두었던 것에서 이제 만복의 삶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좋은 땅과 성실함 덕분에 그의 살림은 날로 나아졌습니다. 해마다 밭의 벼는 고개를 숙였고 가축은 외양간에 가득 찼으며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마당에 울려 퍼졌습니다. 만복은 밭 옆에 집을 짓고 아내를 맞아 아이를 낳으며 지난날 관음보살 사당 앞에서 그저 꿈만 꾸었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은 옷자락에 걸렸던 집 한 오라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하늘의 뜻이 움직이니 운명이 바뀌었습니다. 선한 마음을 가진 사람을 하늘은 외면하지 않습니다. 주역에서 가르치듯 하나가 만물을 낳고 만물은 하나로 귀결됩니다.
모든 법은 하나에서 생겨나 결국 하나의 뿌리로 돌아갑니다. 불교의 시각에서 그 뿌리는 바로 인연입니다. 만복의 선한 마음, 하찮아 보이는 집 한 오라기 같은 작은 행동 하나도 바로 당신이 조용히 가꾸고 있는 복밭에 심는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만복은 하늘을 원망하고 땅을 탓하며 행운을 찾지 않았습니다. 가난하다고 신세를 한탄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그저 평온한 마음을 지키며 다가오는 모든 일을 존중과 감사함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바로 그 마음이 행운이 들어오는 문을 열었습니다. 불법에서는 이를 인연을 따르되 본성은 변치 않는다고 합니다. 무상함을 도로 삼고 수년을 성취의 발판으로 삼는 것입니다. 그러니 작은 것을 업신여기지 마십시오. 선한 미소 한 번, 친절한 말 한마디, 사심 없는 행동 하나가 모두 당신의 운명을 바꾸는 기적의 집 한 오라기가 될 수 있습니다. 복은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지혜롭게 심는 것입니다. 운은 운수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늘과 마음과 도리에 순응할 줄 아는 데서 비롯됩니다. 그러니 매일 조금 더 평온해지십시오. 가상의 세계에 빠져들거나 무의미한 소음을 좇는 것을 멈추고 잠시 시간을 내어 몇 장의 글이라도 읽어보십시오. 믿으십시오. 당신의 마음이 충분히 넓고 밝고 어질 때 때는 올 것이고 운은 바뀔 것입니다. 만법은 마음에서 생겨나니 행운 또한 그러합니다. 당신의 복된 인연이 하루빨리 열려 인생이 바람의 방향처럼 바뀌기를 기원합니다.